여행작가 대황티비.
아, 형님.
네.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또, 와, 나 참, 말이 없네. 예.
음, 말이 없어요.
예, 말이 없어. 이거 너무한데?
아니, 막걸리 내린다고 해서 한잔 해야죠.
예. 아, 그래요? 근데 이렇게 많이 차렸어.
네. 제가 먹으려고요.
헐, 띠로리.
네.
예, 그러면, 예, 막걸리. 아, 막걸리 때려야 되겠죠? 예, 아무래도, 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행작가 대황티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막걸리 내리고요. 복분자 내렸는데요. 우리 양님이 막걸리 내렸다고 준비했네. 형님, 설명 좀 해줘봐.
아, 이건 동그랑땡.
아, 동그랑땡. <laughs> 아, 그건 알아.
네. 이건 전병.
아, 전병도 알아. 어.
네, 저거는 메밀부치.
아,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많이 했냐고.
메밀부치.
내 얘기죠.
자, 먹으려고요.
아, 먹으려고요? 예.
먹읍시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막걸리는 산양삼 사시는 분, 장뇌삼 사시는 분들에게 서비스로 드리려고 그런 거잖아요.
예. 그것도 있고, 예, 맞아요. 예.
서비스로 드리고.
와, 어, 색깔 봐. 죽인다. 야, 이야, 때깔. 아, 이야.
꼴꼴꼴꼴.
이야.
소리가 좋습니다.
요거 이십일 도 와인인데요. 예, 원샷 때려보겠습니다. 다른 분들이 먹잖아?
네.
이십일 도인지 모른다, 진짜로. 딱 봐, 십일 도. 어, 십이 도. 어. 네, 때려보겠습니다.
쌍따봉 간장에 찍으셔도 되고 이 칠리소스 찍어도 되고.
쌍타봉. 음. 아, 칠리. 그럼 칠리로 가야지. 음. 이왕님 줄 때 칠라고 그러는 게, 아, 왜 이러지? 예. 때려보겠습니다. 맛있다. 형님, 강원도 하면 뭐라고, 이거? 전병.
전병.
이야, 때려보겠습니다. 성은이 만갑니다. 와, 진짜 우리 형님은 이 맛을 몰라. 이야, 요거 진짜 복, 복분자 와인. 이야, 네, 우리 형님은 손으로 그냥 아무리 자기가 준비했다 그래도 그렇지 손으로 그냥 쫙, 쫙, 응?
네.
화장실 갔다 왔나 몰라. 응.
이렇게 해서 드시면 돼요.
네, 아, 맛있겠다. 옛날부터 뺏어 먹으면 맛있다 그랬다니까.
네. 배추 씹히는 맛이 너무 좋아요.
예, 알겠습니다. 우리 형님은 이거 말고도요, 양배추로 뭐 해달라는 얘기야. 양배추로도 잘해. 꼭 해달라는 얘기야. 예.
어느 게 제일 맛있어요?
동그랑땡 최고 맛있는데요?
아니, 밀키트를 선택해요.
어, 띠로리, 아니, 그냥 맛있다. 최고 맛있다가 아니라 맛있다. 어, 야, 물김치 너가 최고 맛있어. 어.
이게 제일 맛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거 맛있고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예. 네, 우리 발끈하는 여왕님을 보겠습니다. 때려보겠습니다. 반잔만 때렸습니다. 와, 쌍따봉! 여왕님, 와인하고 전하고 잘 맞아. 원래 전에는 막걸리잖아요, 형님. 와인하고 전도 맞아. 어.
전하고 잘 어울려요. 배추하고 메밀하고 어울릴 거는 어떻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게요. 어. 요거는 십구 도 제가 오늘 내린 거예요. 복숭아 막걸리. 야, 네, 흔들어서 지금 또 한 병 먹어볼게요.
내려놓으세요.
띠로리.
내려놓으시고요.
아, 예. 아, 띠로리.
제가 담근 물김치.
네. 예, 성원이 망갑니다.
이거를 드셔야 돼요.
아, 자연스럽게 두 병 갈라 그랬더니, 야, 아, 맛있어요.
음, 맛이 어떠십니까?
아, 예. 괘씸한 여왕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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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쌍한 여행작가 대항티비를 보고 계십니다.
와인도 안 드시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요. 아니, 내가 그랬잖아. 연이나 고조. 아니, 짜증났어, 그조. 응. 물김치, 와, 죽인다. 음. 양님, 야, 물김치가 죽인다. 아, 난 진짜 오늘 물김, 물김치로 와인 두 병 때릴 거야. 와, 끝내주네.
물김치가 갑자기 사라지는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예.
네.
알겠습니다. 전병을 때리고, 때리고, 또 때리고. 배추전을 때리고, 때리고, 또 때리고. 동그란 땡을 딱 찍습니다. 찍어서 때리고, 때리고, 또 때리고. 이렇게 딱 떠요, 이렇게 형님. 이렇게 딱 떠가지고, 야, 물김치가 정말 맛있고, 맛있고, 또 맛있고, 이야.
음, 어떻게 알았죠?
헐, 띠로리. 내가 말한 건 이거 한 병 더 먹으세요, 이건데. 아, 예. 때려보겠습니다.
물김치 맛있죠?
맛있어요, 예. 또 때려보겠습니다. 이야, 이야. 원래 형님 이렇게 짐이 딱 마시자, 마시잖아? 그러면 안주가 와야 된다?
참나 귀찮게.
원래 이런 거예요, 형님. 어, 성은이 만큼이다. 와, 진짜 형님표 물김치, 와, 너무 맛있습니다. 때리고, 때리고, 또 때리고. 이야, 아부하는 여행작가 대항티비를 보고 계십니다.
그렇다고 두 병 아니에요.
헐, 헐.
쌍따봉, 쌍따봉.
와인에 물김치 때리면 나와보라 그래. 와, 물이 흐릅니다. 따봉. 야, 형님 봐. 아, 형님은 진짜 이게 뭐야, 뭐야. 어, 야, 거덜, 거덜, 거덜. 이게 너무한 거 아니에요, 형님?
아니, 제가 혼자 먹었어요. 대왕님 뭐 했어요, 옆에서?
나? 나 이거 뭐, 이거 마시, 마시기만 했거든? 먹는 건 여왕님이. 어, 나는 마시기만. 어, 예, 때려보겠습니다.
저는 이거 딸기만 했거든요.
헐, 야, 아이고, 다 먹어놓고, 아이고, 진짜.
빨리 드시고 막잔 하세요.
헐, 알겠습니다. 일단 때릴게요. 그리고 형님, 막자는 법으로 걸린다. 한 병 더. 야.
이거 한 병 더 줘.
어? 예? 뭐야?
한 병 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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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자, 한 병 더.
헐.
한 병 더를 세 번 했으니까 네 병째인 거예요.
음. 나 삐져, 진짜. 방송 안 해?
그것도 드시지 마실래요?
아니야, 방송해. 어, 방송해. 아, 예. 예. 참, 술은 내려, 내가 내리고, 맘 놓고 먹네. 야, 이런 불합리한, 야, 평등의 세계가 와야 돼. 너무 불합리해.
응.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형님. 내가 내렸잖아. 그럼 내가 먹을 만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대왕님 내려서 저는 하나도 안 먹잖아요.
띠로리.
정말 합리적이죠?
예, 잠깐만 기다리세요. 예, 복분자 와인 때깔 좋죠. 얘는 몇 도? 예, 이십일 도. 야, 근데 드시는 순간 십일 도의 느낌이에요. 요 놈은요, 십구 도. 십구 도. 야, 근데 이거는 복숭아, 복숭아, 예, 수제 막걸리.
놈놈하지 마시고요.
아, 끝, 네, 끝날 거야. 짜증났어. 아이, 짜증냈어. 어, 어쩐지 기회를 주더라. 음. 예, 요거 마시고 마무리할게요. 여행작가 대항티비는 매일매일 한 편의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손은 여전하시네요.
또 따지나 보죠. 잘 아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한 편의 동영상을 업로드하니까요. 많은 응원해주세요.
말이 빨라지시네요.
헐. 예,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아, 한 편 더 먹어야 되는데, 아.
행복하세요.
헐.
끝.
여행작가 대황티비. 삶이 힘들고 지쳤을 때 출발. 행복이 가득한 오늘이 함께하는 여행작가 대황티비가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